그래, 우리 아까.
동그란 거? 말리는 거? 조그만 거?
초파리 아니야?
머리 크게 나온다, 야.
어떻게 뚝하게 나오는데?
유리 머리가 까까머리 자라니까 안 이뻐.
밀어줘.
빡빡이 이뻐.
어우, 깨물려 그러는 거 봐.
망, 과일망 사줘야 되는데 자꾸 까먹네.
아니, 그거 뭐라고 까먹냐. 마트에만 가도 파는데.
그만 먹어, 유리 이제.
찾아온 것 같은데 사람이 보이지 않고.
유라. 어우, 갈어.
제작진의 눈에 들어온 것은 목각
어우, 뺐어.
들어오라고 손짓하는 듯한데
애기를 그거 찍어줬어?
진정하고 따라가 보지만 어느새 사라진 목각 인형. 그때 제작진의 눈길을 사로잡은 심상정 실루엣의 주인공. 우아한 자태로 제작진을 맞이하는 또 다른 목각 인형.
유라.
이 겉에 빨아먹으면 단맛이 나나?
저거 깨물 때 부들부들 떨어 막. 깨물고 싶어.
예사롭지 않은
근데 쪽 분질렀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맛있어. 유라 맛있어.
다른 찾아오셨다고요? 그럼 절 따라오세요.
맛있죠?
끝까지 우아하게
유리 맛있죠?
그만 먹고 자, 이제.
홀린 듯 올라간 2층에서 익숙한 가락을 따라 고개를 돌려보니 이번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가야금을 연주하는 처자가 제작진을 맞이합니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인형이라고는 도저히 믿기 힘든 가야금 실력.
인형인데 손이 되게 자연스럽네. 가야금 듣는 거 같네, 진짜.
진짜?
그런데 사람은 어딜 가고 목각 인형들이 나와 있는 걸까요?
쟤 좀 봐라, 쟤 좀 봐라. 또 빨아먹는 거 봐. 갈매.
여기 계셨군요. 목각 인형 마리오네트의 달인
이제 쉽게.